맑고 깨끗한 자연과 오랜 역사, 문화가 공존하는 창원. 창원 지역은 한반도 역사의 한 축으로 우뚝 서서 우리 민족의 삶과 함께해왔습니다. 천혜의 자연 조건을 갖춘 창원에는 신석기 때부터 사람들이 모여 살았습니다. 옛 창원인들이 남긴 유적과 유물을 통해 우리는 당시 사람들의 생활 모습을 엿볼 수 있습니다. 특히 청동기 시대에는 정치 세력이 등장해 정치 집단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삼한 시대에는 해양 문화를 바탕으로 성장한 가야의 한 국가인 골포국이 위치하고 있었습니다. 창원 지역 최초의 국가인 골포국은 가야의 한 부분을 이루다가 신라에 통합됐습니다. 신라시대의 창원은 현재 창원시 의창구, 성산구 일대의 의안군, 현재 창원시 마산합포구, 마산회원구 일대의 합포현, 현재 창원시 진해구 일대의 웅신현이 자리잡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시기에 고산선문의 하나인 봉림산문이 개창되고 신라말 대학자인 고운 최치원이 머무는 등 불교 문화와 유교 문화의 전통이 형성됐습니다. 고려시대는 조창인 석두창과 두 차례에 걸친 여원연합군의 일본 정벌 등 역사적인 큰 사건을 담당하며 창원이 크게 성장한 시기입니다. 고려 말 왜구의 침략이 빈번해지면서 일본과의 국방 문제가 중요해지자 창원은 군사적, 지리적 요충지로 떠오르게 됩니다. 조선시대에 도호부가 되며 행정과 군사상의 임무를 동시에 담당했으며 이 시기에 경상우도 병마절도 사형을 비롯한 성곽과 봉수 등 관방시설이 축조되기도 했습니다. 조선 후기에 들어서면서 마산창이 설치됨과 동시에 동해안 바닷길이 열리며 원격 무역항으로의 역할을 담당하게 되고 남부지역 유통, 경제의 중심지로 자리 잡았습니다. 1899년 5월 1일 마산포 개항과 함께 창원 지역은 근대도시로 새롭게 탄생하게 됩니다. 근대화와 식민지라는 모순된 역사의 흐름 속에서 창원 지역은 지속적으로 성장, 발전하며 독자적인 역사와 문화를 형성, 발전시켜 나가게 된 것입니다. 일제강점기, 창원은 끊임없는 일제의 침략에 맞서 힘을 모아 국난 극복에 앞장선 고장으로도 유명합니다. 3.1 독립운동 당시 기미년 4대 의거의 하나로 손꼽히는 4.3 삼진 의거의 정신은 이후 3.15 의거, 부마항쟁 등 한국 민주화의 역사로 이어집니다.
광복과 한국전쟁 등 굴곡진 현대사의 첫머리에서 창원은 귀한 동포의 새로운 터전이자 전쟁 피난 도시로의 역할을 담당하면서 역동적이면서도 다채로운 역사와 문화, 전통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창원은 일찍부터 마산만과 진해만에 위치한 지리적 특성으로 전통시대부터 유통, 경제의 중심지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창원 지역에 성립된 최초의 국가인 골포국은 양질의 철을 생산해 중국, 일본 등과 해상무역을 하며 성장한 고대 국가였습니다. 이후 고려, 조선의 석두창, 마산창 설치와 더불어 어시장을 중심으로 한 유통업과 수산업이 크게 발달했습니다. 창원의 이러한 역사적 전통은 근대에 들어 마산포 개항으로 이어지게 됐고, 이로 인해 창원 지역은 다른 지역에 비해 먼저 근대도시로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일제강점기에 들어서는 맑고 맛있는 물과 좋은 기후 조건을 바탕으로 한반도 최고의 양조도시로 성장했으며, 광복 후에는 역사적 전통과 자연환경을 기반으로 한 남동 임해안 공업벨트의 중심지로서 마산 자유무역지역, 창원 국가산업단지를 조성하게 됩니다. 우리나라의 산업과 경제를 이끄는 메카로서의 창원의 역사가 시작된 것입니다. 창원의 전체 산업 경제에서 절대적 비중을 차지하는 기계 조선, 전기, 전자 등의 제조업을 필두로 농축수산업, 상업과 금융, 전시, 컨벤션 및 스포츠 산업까지 창원의 산업은 다양한 분야에서 눈부신 발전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같은 역사적 전통은 복합물류단지인 진해경제자유구역으로 이어져 창원이 세계적 수준을 갖춘 첨단 산업 메카의 중심으로 도약하는 데 큰 힘을 보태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자연 경관, 유구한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창원은 수많은 예술인을 낳은 문화예술의 고장입니다. 창원 지역의 뛰어난 자연 조건으로 탄생한 결핵문학을 비롯해 불의에 항거하고 정의를 사랑한 지역민의 정신이 탄생시킨 피난문학과 민주문학, 창원의 자연과 역사, 그리고 문화를 고스란히 담고 있는 바다문학 등은 한국 문학사에서 매우 큰 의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가고파의 시인 이은상과 계급주의 민족문학의 중심 권환을 주축으로 고향의 봄 이원수, 시인 승려, 한학자였던 김달진, 문단의 마지막 순수 시인 천상병 등 한국 문학사에 큰 획을 그은 걸출한 인물들이 창원에서 탄생했다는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음악 분야 역시 산토끼의 이일래, 대중가요 작사자인 가수인 반야월, 민요풍의 가곡을 작곡한 조두남과 동요 앞으로 앞으로의 이수인 등 많은 인물을 배출했습니다. 창원 미술은 창원이라는 지역 안에서의 좁고 편협하거나 소극적인 문화가 아닌 한국 현대 미술사에 있어서도 충분한 영향력을 가진 미술사적의 전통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조각가 문신, 근대 추상 조각의 선구자로 불리는 우성 김종영을 축으로 창원의 미술 분야는 발전 속도와 깊이를 더해가고 있습니다. 창원의 수준 높고 다채로운 예술은 대중과의 더 많은 소통을 할 수 있도록 다양한 행사를 펼치고 있습니다. 만날제, 창원예술제, 가고파 국화축제, 진해 군항제, 야철제 등이 바로 그것입니다. 유구한 역사와 전통을 지닌 문화도시 창원. 통합과 시민 화합을 통해 창원은 경제 성장을 바탕으로 찬란한 문화적 역량을 발휘하며 앞으로도 산업, 행정, 문화의 중심지로서 역할을 다하는 21세기 최첨단 해양도시이자 생태 환경도시로 성장해 나갈 것입니다.